Every single beat of my heart. Yeah. 대한민국 최초. 하늘에서 정말 잠깐 간단한 그냥 주먹 그 샌드백 치는 것처럼 이렇게 해보고 그 액션 동작도 간단한 걸 해보고 너무나 저한테는 멋지고 영광인 순간이었어요. 그리고요, 아, 정말 대한민국 최초로 김병만 달인 김병만과 정두홍이, 스턴트맨 정두홍이 액션을 할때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 정말 너무너무 좋았어요. 바람이 낙하산을 밀어내더라고요. 또제 낙하산은 좀더 크거든요. 이제. 이게 이제 바람을 치고 들어가야 되는데, 섬 쪽으로 가야 되는데, 못 들어갔어요. Oh 경험을 해본 드랍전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올이라고 하는 수중에서 뜨는 그 안전장비를 이제 좀 착용도 하고.